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오 승무패 일 회차 이에프엘 챔피언십 여덟 경기, EPL 여섯 경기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수선한 연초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승무패에 집중하시면 시름도 잠시 잊고 덩달아 대박의 행운도 생길 수 있으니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승무패 팔십칠 회차는 역배 세 개, 중배 네 개가 나오며 판세 예측 이십이 퍼센트의 갬블러가 예측한 이월 없는 다수판이 되며 여섯 분이 각 사억 사천여만 원을 수령한 대박 회차가 되었습니다. 이번 매치 역시 낯선 잉글랜드 챔피언십 리그와 프리미어리그 박싱데이 경기가 올라와 다시 쉽지 않은 회차가 될 걸로 생각되는데요. 잉글랜드 리그에서는 이번 매치 후 일제히 에프에이컵을 치르게 되어 있는데 프리미어리그 팀들에게는 대부분 다음 매치가 일부 몇 팀 빼고는 부담없는 하위리그 팀들과의 매치라 이번 매치에는 큰 영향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박싱데이에서 각 팀의 부상 선수들로 인한 전력의 기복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들을 잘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이에프엘 칠 위 블랙번과 이 위 번리의 매치입니다. 번리는 직전 리즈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번리는 직전 스토크와의 홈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삼 연승 후 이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번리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삼 점 삼육 대 이 점 이삼으로 역배당이고요. 열두 경기 패가 없는 번리이고 네 경기 승리가 없는 블랙번으로 최근의 흐름이 많이 떨어진 블랙번인데 그 부진을 끊기에는 직전 경기력도 좋다고는 할 수 없었습니다. 리그 일 위 리즈와의 직전 경기에서 볼 점유율에서 칠 대 삼으로 밀렸고 슈팅도 두 개에 그치며 수비에 급급한 경기였고요. 반면 번리는 리그 하위팀 스토크를 홈에서 내용은 압도했지만 결과를 내지 못하며 역시 연승 후 주춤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원정에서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거란 생각입니다. 블랙번의 승을 예상합니다.
이 번 경기 이에프엘 십구 위 스토크시티와 이십사 위 플리머스의 매치입니다. 스토크는 직전 번리 원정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플리머스는 직전 브리스톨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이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로 스토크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육육 대 사 점 육이로 조금 차이가 있는 정배당이고요. 한국의 배준호가 어시스트 네 개로 팀 내 일 위를 하고 있는 스토크는 시즌 초반의 기대보다 성적은 좋지 않고 전, 직전 웨인 루니 감독을 경질한 플리머스도 열 경기 승리 없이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같은 리그 하위권이지만 상성과 최근 흐름으로 배당률에는 큰 차이를 보고 있는, 보이고 있는데 경기의 볼 점유율에서는 오히려 플리머스가 직전 브리스톨과의 경기에서도 대등한 반면 스토크는 칠 대 삼으로 열세를 면하지 못했습니다. 플리머스가 공격수 출신 웨인 루니의 공격적인 전술을 따라가기에는 개인 능력에서 떨어지며 빈공을 보인 대신 수비가 무너지며 실점률이 높은데 감독 버프 효과가 얼만큼의 효과를 가져올지가 주목되는 경기입니다. 스토크시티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이에프엘 십이 위 스완지시티와 육 위 웨스트브로미치의 매치입니다. 스완지는 직전 포츠머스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대패하며 이 연승이 끊겼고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웨스트브로는 직전 프레스턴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스완지가 앞서 있고 배당도 이 점 오삼 대 이 점 칠팔로 정배당이고요. 뭘 해도 안 되는 날이었던 스완지인데요. 자책골에 빌드업에서 잘리며 역습에 골을 먹고 슛은 크로스바를 맞고 나오는 골은 없었던 스완지였고 엄지성의 고군분투는 눈에 띄었던 경기였습니다. 웨스트브로는 시즌 열두 골로 팀 내 일 위를 달리는 조시 마자가 두 골을 넣으며 부진을 털고 살아나고 있어 이번 매치도 기대하게 하는데 선취골이 일찍 터진다면 난타전이 될 경기로 보이고 상성에서 조금 앞서는 스완지이고 최근 상성 일곱 경기 무승부가 없는 걸 고려해서 스완지의 승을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이피엘 십일 위 토트넘과 오 위 뉴캐슬의 매치입니다. 토트넘은 직전 울버햄튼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 뉴캐슬은 직전 맨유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일 패 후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뉴캐슬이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팔사 대 이 점 이삼으로 역배당이고요.
부상 병동인 토트넘과 뉴캐슬에도 일부 부상 선수들이 있는데 토트넘에 비해 주전급의 부상은 덜한 편이고요. 골키퍼부터 수비가 무너진 토트넘은 아무래도 불안한 수비가 더욱 무너지며 안정감이 없습니다. 뉴캐슬은 확실한 반등을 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이삭과 조엘링턴이 있고요. 홈에서도 최근 일 무 삼 패의 토트넘이 상승세의 뉴캐슬을 넘는다는 것은 손흥민이 있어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토트넘의 패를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이에프엘 십이 브리스톨 시티와 십칠 위 더비 카운티의 매치입니다. 브리스톨은 직전 플리머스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이 연승이 끊겼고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더비는 직전 셰필드 웬 원정에서 사 대 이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브리스톨이 앞서 있고 배당도 일 점 구삼 대 사 점 일사로 정배당이고요. 원정에서 이 연패 중인 더비는 한 가지 장점으로는 공중볼의 이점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직전 셰필드 웬전에서도 밀렸지만 공중볼에서는 우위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브리스톨은 리그 최하위 플리머스와 비기며 아쉬움을 남겼는데 더비가 수비보다는 공격에 무게를 두며 점유율을 높이는 축구라 양 윙백의 역할이 커 보이는 매치입니다. 브리스톨의 승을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이에프엘 십일 위 노리치시티와 십사 위 코번트리의 매치입니다. 노리치는 직전 루턴 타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코번트리는 직전 카디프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두 경기 무승부 중으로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노리치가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삼팔 대 이 점 팔육으로 정배당이고요. 노리치에는 이번 시즌 열다섯 골로 리그 득점 일 위인 보르하 사인스를 보유하며 평균 득점도 일 점 육사로 괜찮은 편인데 수비에도 그만큼의 실점을 하고 있다는 게 리그 순위를 더 이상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고, 코번트리는 직전 선취골을 먹고 동점을 만들었고 상대의 퇴장으로 후반 수적 우세, 우세를 가져왔지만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열 경기 승리가 없는 코번트리는 이번 원정에서도 승리까지는 어렵다는 생각이고요. 노리치시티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이에프엘 십육 위 프레스턴과 십팔 위 옥스퍼드의 매치입니다.
프레스턴은 직전 웨스트브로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이 연승이 끊겼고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옥스퍼드는 직전 밀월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패 후 삼 연승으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옥스퍼드가 직전 홈에서 삼 대 일로 승리했었는데 배당은 일 점 팔사 대 사 점 삼이로 프레스턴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프레스턴은 웨스트브로에게 볼 점유율은 대등했지만 위기를 넘기지 못하며 패했고, 옥스퍼드는 전반 밀월에게 밀렸지만 버텨내다가 후반 결승골을 넣으며 삼 연승으로 반등을 했는데 전반 무실점으로 막아낸 게 승리의 요인으로 보입니다. 이 연승이 끊긴 프레스턴이지만 홈에서는 이 연승 중으로 경기력도 좋은데 직전 옥스퍼드는 원정 사 연패 후 원정 첫 승을 하며 삼 연승을 달리고 있지만 사 연승까지 볼 수 있는 전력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프레스턴의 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이에프엘 구 위 셰필드 웬즈데이와 십삼 위 밀월의 매치입니다. 셰필드는 직전 더비 카운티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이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밀월은 직전 옥스퍼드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밀월이 우세한데 배당은 이 점 일오 대 삼 점 오삼으로 셰필드 웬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양팀 직전 경기력에서 차이가 있다면 마무리에서 결정을 본 셰필드 웬이고 마무리가 아쉬웠던 밀월입니다. 셰필드는 직전 더비의 공격을 막아낸 후 역습에서 결정을 지으며 역습에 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이번 매치 역시 라인을 올릴 밀월이 역습 한방에 무너질 수 있는 경기이고, 원정이라 수비적으로 나온다면 득점에 더 멀어질 것으로 보여 승리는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셰필드 웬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이에프엘 팔 위 왓포드와 삼 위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매치입니다. 왓포드는 직전 퀸즈파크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셰필드는 직전 썬덜랜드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셰필드가 앞서 있고 배당도 이 점 팔육 대 이 점 사오로 역배당이고요. 득점이 많이 나오지 않는 양팀의 대결인데 모두 한 골 차이로 승부가 났고 한 골과 무득점으로 무승부를 했었습니다. 최근 이 연패의 왓포드와 일 무 이 패의 셰필드도 모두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어 공방전이 될 수 있는 매치로 얼마 전까지 리그 일 위였던 셰필드의 다급함이 라인을 끌어올리는데 수비 시 리커버리가 늦으며 실점을 하고 있어 양날의 검이 되고 있고요.
직전 셰필드의 에이스 키퍼 무어의 피케이 실축까지 있어 그 골을 넣었다면 경기의 결과가 바뀔 수도 있었기에 팀 분위기는 더 흐려졌을 거로 생각 들고요. 최근 이 연패가 리그 이십삼 위 카디프와 십오 위 퀸즈파크로 카디프전은 홈에서의 패배로 좀 더 충격이 컸을 왓포드인데요. 그래도 양팀의 흐름상 승부가 쉽게 나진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왓포드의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이피엘 구 위 애스턴 빌라와 십구 위 레스터시티의 매치입니다. 빌라는 직전 브라이턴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레스터는 직전 맨시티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일 무 후 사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빌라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삼일 대 구 점 일삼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빌라에는 램지, 파우토레스, 매트 캐시 등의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레스터에는 조던 아유를 비롯한 더 많은 부상 선수들이 즐비합니다. 아직도 완전치 않은 전력의 빌라이지만 그보다 더 전력이 떨어지는 레스터는 원정 사 연패로 더 긴 부진의 터널에 있습니다. 존 듀란의 부상 공백이 큰 빌라와 은디디의 레스터인데 뒤로 물러서지 않는 레스터라 도 아니면 모의 경기를 하고 있어 난타전이 될 매치로 부상의 정도가 더 큰 레스터가 원정에서 버티기에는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이고요. 애스턴 빌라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이피엘 칠 위 본머스와 십육 위 에버턴의 매치입니다. 본머스는 직전 풀럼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두 경기 무승부 중이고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고, 에버턴은 직전 노팅엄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본머스가 앞서 있고 배당도 일 점 칠사 대 사 점 칠오로 정배당이고요. 결장 예상 선수가 많은 본머스인데 타베르니에 아라우호, 클루이베르트가 있고요. 에버턴에는 맥네일 정도가 주요 결장 예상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홉 경기 무승부가 없는 상성은 이번 시즌 전력에서는 본머스가 앞서는데 에버턴이 수비로 내려앉아 장기인 롱볼 역습 한 방을 노린다면 결과는 예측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공격과 수비에 구멍이 생긴 본머스로서는 무작정 밀고 올라갈 수만 없는 경기인데 경기의 주도권은 잡겠지만 역습 한 방도 조심해야 할 매치입니다. 본머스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이피엘 육 위 맨시티와 십사 위 웨스트햄의 매치입니다. 맨시티는 직전 레스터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웨스트햄은 직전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서 오 대 영으로 대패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오 승으로 맨시티의 일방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일 점 삼일 대 칠 점 구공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모든 경기 다섯 경기 만에 승리를 한 맨시티는 아직 제 궤도에 올라왔다고 보이지는 않는데, 그나마 후뱅 디아스 정도의 주요 부상 선수가 있고 에이스 로드리는 장기 부상으로 전력 외로 보여지고요. 더브라이너가 아직 제품을 못 찾고 있어 팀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에도 안토니오와 에이스 제라드 보웬, 수어체까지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팀 기둥이 흔들리는 모습이고요. 박싱데이에 들어서며 더브라이너와 베르나르도 실바가 경기 감각을 찾는다면 공격과 허리에 공백이 생길 웨스트햄을 홈에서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오사일 폼의 웨스트햄이 극단적인 수비를 보인다면 당일의 컨디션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을 매치입니다. 맨시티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이피엘 이십 위 사우스햄프턴과 십이 위 브렌트퍼드의 매치입니다. 사우스햄프턴은 직전 크리스털 팰리스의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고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일 무 사 패를 하고 있고, 브렌트퍼드는 직전 아스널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브렌트퍼드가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팔오 대 이 점 삼팔로 역배당이고요. 시즌 일 승으로 최악의 부진을 보이는 사우스햄프턴과 최근 네 경기 부진한 브렌트퍼드인데 그 부진의 원인이 다릅니다. 사우스햄프턴은 아홉 경기 승리가 없고 중원의 페르난데스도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전력은 더 떨어질 걸로 보이는데, 브렌트퍼드의 최근 네 경기 일 무 삼 패의 부진은 상대의 전력 때문인 걸로 보이는데요. 상대들이 첼시, 노팅엄에 패했고 브라이튼과는 비겼고 직전 아스널전까지 벅찬 상대들이 연전이 부진으로 이어졌다고 보여집니다. 원정 아홉 경기 무승인데 그 상대들이 대부분 중상위권 팀들로 경기 스케줄에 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요한 위사와 은베모가 스무 골을 합작하고 있어 여전히 공격력에서는 제 몫을 해주고 있고, 이번 매치가 브렌트퍼드에게는 반등의 기회가 될 거란 생각입니다. 사우스햄프턴의 패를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이피엘 십 위 브라이턴과 이 위 아스널의 매치입니다. 브라이턴은 직전 애스턴빌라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세 경기 무승부를 하며 최근 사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아스널은 직전 브렌퍼드와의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두 경기 무승부 후 삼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아스널이 우세하고 배당도 사 점 삼공 대 일 점 팔일로 역배당이고요. 브라이턴에는 데니 웰백, 에반 퍼거슨 등 주요 선수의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아스널에는 카이 하베르츠, 부카요 사카 등 주요 선수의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양팀 핵심 공격진의 부상이 있는데 그동안 부진하던 제주스가 아스널의 공격진 공백을 기대 이상으로 채우며 팀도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브라이턴은 데니 웰백의 공백이 커 보이는데 주앙 페드로가 채워주며 승도 많지 않지만 패도 많지 않은 무승부를 최근 여덟 경기에서 오 무승부를 하며 버티고 있습니다. 이번 매치 후 에프에이컵들이 기다리는데 브라이턴은 이 부 노리치와의 경기라 부담이 덜한데 아스널은 뉴캐슬과의 경기로 부담은 좀 될 듯 한데요. 그래도 리그 일 위 리버풀과의 승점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리그에 집중해야 할 걸로 보여 승리가 꼭 필요한 경기로 로테이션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브라이턴의 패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